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하는 하진랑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9장 말씀해드리면서 아주 신비한 이야기 두 가지 해드릴게요. 그 첫 번째는 주님은 땡땡이 아니면 말씀하지 않았다 그랬죠? 맞습니다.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았다 했어요. 자, 예수님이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길에 장님이 구걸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너무 궁금했습니다. 주님께 물어보았어요. 주님, 저 사람은 왜 장님으로 태어났나요? 자기 죄가 많아서 그런가요? 저 사람 부모님 죄가 많아서 저렇게 장님으로 태어났나요? 누구의 죄 때문도 아니고 저 사람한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표적을 보여주려고 하시는 거지. 지금은 시대가 낮이니까 어서 우리의 할 일을 하자. 이제 밤이 오면 아무도 일을 할 수가 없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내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밤이 온다고요? 그러면 그때는 아무도 일을 못한대요. 무슨 말씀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그때는 시대가 밤이 된다 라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거였어요. 주님이 안 계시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것이 바로 시대의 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밤, 무지의 밤, 지혜의 밤, 이렇게 밤이 온다. 이것을 비유로 이야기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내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셨는데요. 반짝반짝 빛나는 빛이 아니라, 만약에 빛이면 예수님이 밤중에 돌아다니면 불을 안 켜도 되게 환하게 보였을까요? 그것이 아니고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을 보여주는, 지혜를 가르쳐주는 그런 빛이었다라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시고 나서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이 진흙을 그 장님의 눈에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 그랬더니 이 장님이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고 왔어요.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야, 내가 이제 보인다. 보여, 보여, 보여. 동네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고, 야, 저 사람 저기서 구걸하던 그 장님 아니야? 맞아, 맞아, 그 사람이네. 아니야, 그냥 비슷하게 생긴 사람이지. 내가 맞아요. 여기서 구걸하던 그 사람. 내가 장님이었는데 눈을 떠서 이렇게 보게 됐다고요. 그래요? 누가 당신을 이렇게, 어떻게 당신 눈 뜨게 되었습니까? 예수라는 사람이 진흙을 이겨서 내 눈에 넣어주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해서 씻었더니 이렇게 보게 됐어요. 예수? 그 예수 지금 어디 갔죠? 모르는데요? 난 못 봤어요, 예수를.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예수님이 장님의 눈을 뜨게 해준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동네 사람들이 이 사람을 잡아서 바리새인에게 데려갔어요. 바리새인들이 물어봤습니다. 너 어떻게 눈을 뜨게 됐냐? 예수가 내 눈을 뜨게 해줬어요. 예수는 하나님이 보낸 자가 맞다고요. 확실해요. 뭐라고? 그래서 바리새인들 사이에 논쟁이 일어납니다. 예수를 놓고 예수는 죄인이다. 아니야. 예수는 하나님이 보낸 자가 확실해. 바리새인들끼리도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눈뜬 자의 부모를 찾아갔죠. 이 사람 당신 아들 맞아요? 장님이었다면서요. 지금은 어떻게 눈을 뜨게 됐나요? 글쎄요. 내 아들인 거 맞고 얘가 태어날 때부터 장님인 건 맞는데 어떻게 눈을 뜨게 됐는지 난 몰라요. 얘가 다 컸으니까 당신들 직접 물어보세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아니, 너 어떻게 눈을 뜨게 된 거야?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수가 눈을 뜨게 해줬다고. 당신들 왜 자꾸 물어봐요? 당신들도 예수의 제자가 되고 싶어요? 뭐라고 이놈아? 우리는 모세를 믿는다. 너는 예수의 제자냐? 모세는 하나님이 보낸 줄 알지만 예수는 어디서 온 자인지 우리가 알지 못해. 그거 참 이상하네. 창세 이후로 소경으로 태어난 자가 눈을 떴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예수가 하나님이 보낸 자가 아니면 나를 눈뜨게 할 수 없는데 당신들은 그걸 모르겠어요? 아니 뭐라고? 네가 지금 우리를 가리키는 거야? 내 쫓아버렸습니다. 자, 하루는 예수님이 길을 다니시다가 그 사람을 만났어요. 너 예수를 믿느냐? 전 예수를 믿어요. 예수가 나를 눈뜨게 해줬어요. 예수는 하나님이 보낸 자가 확실해요. 내가 바로 예수다. 주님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심판하려고 한 거지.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해주고 본다고 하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고 한 거야. 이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옆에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아, 그럼 우리가 맹인이란 말이에요. 너희들이 못 본다고 했으면 죄가 없었으나 너희들이 본다고 하니까 죄가 그대로 있다. 저는 이 요한복음 9장 말씀을 배우면서 아, 이게 너무 심각한데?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나타나실 때 아, 예수님 안에 사람으로 나타나셨구나. 그런데 그들은 자기 옆에 있는데 이미 옆에 와 있는데 예수님을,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려면, 주님을 보려면 영적인 눈을 떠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영적으로 소경이라면 절대로 주님을 만날 수 없고 내 옆에 와 있다 하더라도 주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오늘은 두 가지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성경을 볼 때는, 하나님을 만날 때는 비유를 알아야 된다. 그리고 영적으로 눈을 떠야 된다 라는 거 두 가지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해드렸습니다.